입국 금지국에서 해제하는 등 유화적인 손짓을 보냈지만 정작 베트남은 한국에 먼저 빗장을 풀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중심 국가인 베트남에 세계 각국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도 예외가 아닌데요. 베트남 정부가 유독 한국을 살뜰히 챙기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 베트남의 적극적인 투자 행보를 보여왔는데 최근 주춤해진 모습에 베트남 정부가 걱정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실제로 베트남 기획투자부와 현지 언론에 따르면 지난해 베트남 외국인 투자 일 위를 기록했던 한국이 올해는 오 위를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이십 일까지 베트남에 등록된 외국인 직간접 투자 규모는 백삼십팔억 구천만 달러로 한화로 약 십칠조 원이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보면 투자 규모는 약 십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나라별로 살펴보면 오월까지 국가별 투자 순위는 싱가포르가 일 위를 차지했으며 태국과 중국, 일본이 차례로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해 베트남에서 가장 많은 투자를 했던 한국의 경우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작년에 한국은 베트남에 총 칠십구억 이천만 달러, 한화로 약 구조 이천억 원을 투자했었습니다. 이같이 베트남 경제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한국의 투자가 줄자 베트남 정부가 다급해졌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씨십구 사태가 진정되면 외국인 투자가 유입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베트남 총리는 최근 열린 정례회의에서 포스트 사태에 발맞춰 베트남은 업종별 선도기업, 첨단 기술기업에 초점을 맞춰 에프디아이를 유치해야 한다며 기업하기 좋은 환경 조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투자 유치 극대화라는 방법으로 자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 한국의 유화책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베트남이 현재 감염증 방역을 위해 외국인 입국을 금지하고 있지만 한국에 예외를 두기로 했습니다. 현지 국제학교에 재학 중인 한국 유학생 등 이백십칠 명이 칠 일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으로 예외 입국한 것입니다. 하노이 호치민 한국국제학교를 비롯해 현지 학교에 재학 중인 한국인 학생과 부모, 교직원 등은 칠 일 오전 아시아나항공 전세기를 타고 인천공항에서 출발해 현지 시간 오전 열한 시경 노이바이 공항에 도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비행기에는 인천공항을 경유한 베트남 주재 영국 외교관 가족 여섯 명이 주 베트남 한국대사관의 도움을 받아 함께 탑승했습니다. 유학생 등은 곧바로 대형버스 열 대를 타고 하노이 시내 사성급 호텔로 이동한 뒤 이 주간의 격리 과정을 거치고 음성 판정이 나오면 각자 거주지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공항 검역과 수송을 맡은 현지 보건당국자들은 모두 방역복을 착용했고 버스마다 간호사 한 명이 동승했습니다. 베트남은 그동안 외교관과 공무 목적, 기업의 필수 인력에 한해 제한적으로 입국을 허용했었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외국 유학생에게도 문호를 개방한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로 매우 이례적인 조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하노이에서 차량으로 세 시간가량 떨어진 꽝닌성 번동 공항 대신 노이바이 공항으로 입국해 하노이 시내에서 격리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은 베트남 당국이 방역을 위한 입국 제한 조치를 한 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노이바이 공항은 삼월 말부터 모든 국제선 여객기의 착륙을 금지했고 대신 번동공항을 이용하도록 지침을 내렸었습니다. 박노완 주 베트남 대사도 한국에 대한 이례적인 조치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박 대사는 베트남 정부가 필수 기업인뿐만 아니라 학생과 가족까지 입국 허용 범위를 확대한 것은 처음이다. 특히 삼월 말 이후 두 달 만에 최초로 하노이 공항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은 한국과 베트남 간의 우호적인 제스처가 아닌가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베트남 정부의 한국에 대한 관대한 제스처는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이번 조치 이전 삼월부터 오월 말까지 삼성과 엘지 등 대기업은 물론 한국 중소 중견기업의 임직원 이천사백여 명의 입국을 예외적으로 허용한 바 있습니다. 한국 기업이 베트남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인정된 셈인데요. 실제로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은 이천십팔 년 베트남 전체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육백억 달러를 수출할 정도로 현지 경제 전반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역시 베트남 법인 매출은 사, 오조 원대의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베트남의 한국 기업과 기술력에 대한 애정은 남다릅니다. 브이엔 익스플로러 등 베트남 현지 언론에 따르면 현재 베트남 재계 일 위인 빈그룹의 자동차 계열사인 빈패스트는 엘지화학의 전기차 배터리셀을 적용한 베트남산 전기차를 시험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엘지화학과 베트남 빈패스트는 지난해 사월 합작회사를 설립해 전기 스쿠터와 전기차 리튬이온 배터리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베트남 하이퐁시에 위치해 있는 배터리 합작 공장은 만 이천 평방미터 규모로 해당 공장에서는 빈패스트 전기차 외에 전기 스쿠터에 탑재되는 배터리 팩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빈패스트의 베트남 전기차 모델은 한번 충전하면 최대 오백 킬로미터, 삼백십 마일까지 주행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빈패스트는 올해 십일월 열리는 미국 엘지 오토쇼에서 공식적으로 베트남 일 호 전기차 모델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내년 일월부터 시험 양산을 시작하고 칠월부터는 대량 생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일본도 이에 질세라 베트남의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일본 미쓰비시 자동차가 국제항에 있는 중부 빈딩성에 베트남 두 번째 조립 공장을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호리노우치 미쓰비시 자동차 베트남 법인장은 최근 빈딘성 인민위원장과의 면담에서 빈딘성은 국제항을 보유해 물류 운송의 장점을 갖추고 있고 자동차 조립 및 부품 공장을 설립하는 데 충분한 토지를 확보하고 있어 제이 공장 건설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빈딘성에는 성내 최대 산업단지인 만 사천 헥타르 규모의 연호이 경제구역을 비롯한 여섯 개 산업단지의 일본 기업들이 모여 있습니다. 빈딘성은 항로와 육로에 심해항인 퀴년항을 보유하고 있어 물류 운송의 삼 대 축을 갖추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베트남에서 한국의 영향력을 일본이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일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부문 외에 금융 분야에서도 한국 기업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은행이 베트남 일 위 교육업체의 주 거래은행 지위를 따내면서 베트남 교육 대출 시장을 처음 뚫게 됐습니다. 언론 매체에 따르면 베트남 우리은행은 베트남 교육그룹인 엔에이치지 본사에서 비엔나 국제학교 캠퍼스 설립자금 사천육백억 동, 한화로 약 이백사십이억 원 규모의 대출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엔에이치지는 베트남 호치민에 본사를 둔 현지 일 위 교육그룹입니다. 베트남 열여덟 개 지역에 초중, 고등, 대학교를 포함해 서른세 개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산하 교육기관 학생 수는 사만 천 명, 임직원은 사천여 명에 달합니다. 이번 업무협약 체결로 우리은행은 사실상 엔에이치지의 주 거래은행 지위를 얻었습니다. 국내 은행이 베트남 현지 은행을 제치고 주거래은행 자리를 따낸 것은 이례적인 일인데요. 우선 우리은행은 엔에이치지가 베트남 동나이성 비엔나 지역에 짓고 있는 비엔나 국제대학 설립 자금을 대출해주기로 했습니다. 수업료 직급 계좌, 임직원 신용카드 등 사업도 함께 유치했는데 앞으로 추가로 지을시설 자금 대출과 임직원 대상 소매 영업도 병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베트남 정부가 한국의 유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라이벌인 태국이 가장 먼저 한국을 위험지역에서 해제하고 한국의 의료장비와 walk-through를 수입하는 등 한국의 우호적인 조치를 취한 것도 베트남을 자극해 조급하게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태국 정부는 지난 이월 감염자가 증가했던 한국을 비롯해 이탈리아, 이란 등 위험지역으로 분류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중순 한국을 위험지역에서 해제한 것입니다. 특허청에 따르면 태국 측의 요청에 따라 지난달 중순 브랜드 K를 단 한국형 walk-through 장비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사태로 인해 베트남 경제가 둔화하고 있다는 점도 한국의 우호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베트남 매체 브이엔 익스프레스에 따르면 베트남 정부는 자동차 제조업계와 항공업계, 중소기업, 소상공인 활성화를 위해 세금 감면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연말까지 베트남에서 생산된 자동차의 등록비를 절반으로 인하할 방침입니다. 베트남에서 자동차 등록비는 자동차 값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등 부담이 큽니다. 베트남에서 생산된 차량에 대한 특별 소비세도 연말까지 유예됩니다. 베트남 정부는 오는 구월까지 항공사의 항공기 이착륙 요금을 오십 퍼센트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일부 다른 항공 운임은 이미 구월 말까지 폐지됐습니다. 또 베트남 정부는 최근 사태로 사업을 중단해야 했던 직접 임대하는 사업체, 가구, 개인들의 토지 임대료를 십오 퍼센트까지 깎아주기로 했습니다. 중소기업의 경우 중소기업 육성 기금에서 대출할 때 이 퍼센트의 금리 인하 혜택을 받게 됩니다. 아울러 베트남 정부는 연말까지 제트 연료에 대한 환경세 삼십 퍼센트 인하와 소상공인 법인 소득세 삼십 퍼센트 인하도 베트남 국회에 건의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베트남 경제가 심각하게 타격을 받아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치며 활성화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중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한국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베트남을 신뢰할 수 없다는 의견도 한국에서 꽤 많은 것이 사실이라 조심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씨십구 사태 이후 그동안 베트남이 여러 나라들의 뒤통수를 치면서 보여준 이기적인 모습들 때문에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가 간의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지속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필수적인 무형 자산이기도 하고 국가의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한국은 태국과 베트남 사이에서 최대한 국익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경제 전략을 구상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한국과 베트남 사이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일본은 이러한 모습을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전
베트남 최초의 전철인 깐닝하동 구간은 지반이 약해 지상철로 건설 중인데 또다시 개통이 지연됐기 때문입니다. 당초 이 프로젝트는 이천십일 년에 착공하여 이천십사 년에 완공할 예정이었으나 베트남 정부의 예산 차질, 설계 승인 문제가 겹치면서 열 차례나 개통 시한을 넘겼고 코로나 사태까지 덮친 상황이라 언제 정식 운행이 될지 가늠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철도공사가 하는 하노이 깐닝하동 구간 시범 운행은 지난 이월부터 코로나십구 사태로 연기되었는데 새로운 시범 운행 날짜는 언제가 될지 깜깜무소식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노이시는 지난 삼월 말 프로젝트 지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태스크포스를 만들었으나 현재 중국 측 전문가 백오십여 명이 코로나십구 등 여러가지 문제로 베트남에 입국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베트남은 중국 철도공사가 지하철 시험 운행에 필요하다며 요구한 오천만 달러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응우엔 응옥동 교통부 차관은 최근 기자들과 만나 베트남은 하노이 지하철 일 호선 깐니나동 노선을 시험 운행하고 있는 중국철도공사에 예정대로 공사금을 지급하고 있다며 최근 중국철도공사가 한 요청은 들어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철도공사는 자금난을 겪더라도 지하철을 시험 운행해야 한다면서 베트남이 중국철도공사에게 자금을 선지급해야 할 책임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응우엔 차관은 베트남은 지금까지 계약금의 칠십팔 퍼센트를 지불했다면서 나머지는 중국철도공사가 프로젝트를 마치고 지하철을 우리에게 넘겨주기 직전에 지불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지에스건설은 하노이 일 호선 이공구 건설공사 현장의 상당 부분을 수주하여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에스건설의 베트남 협력업체인 리엔탄 전기기계가 있는데 이 업체의 몽니로 지에스건설은 상당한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리엔탄 전기기계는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약 사십억 원 규모의 전기설비 공사를 지에스건설로부터 받아 진행했는데 잦은 자재 분실과 공기 지연으로 지에스건설로부터 계약 해지를 당했습니다. 지에스건설은 해당 업체가 재정난으로 공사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고 공사 지연이 빈번하게 발생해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해지했다고 전했습니다. 한 관계자는 해당 업체가 잦은 자재 분실로 회사에 손실을 입혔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러자 리엔탄 전기기계는 계약 해지에 분풀이를 하기 위해 공사 현장에서 대표와 소속 노동자 약 이십여 명이 시위를 벌였고 경찰에 신고까지 하며 현지 언론과 관공서, 법원 등에 잇따라 문제를 제기하며 지에스건설을 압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에스건설은 현재 약 팔십삼 퍼센트의 공사 진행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개통을 목표로 건설 중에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하노이시의 당석이장은 오는 시월 이전에 상업운행을 해야 한다고 재촉하고 있습니다. 건설사의 개통 목표는 이천이십이 년인데 시의 당석이장은 당장 시월부터 상업운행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니 뭔가 말이 안 되는 상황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한편 한국 포스코건설도 하노이 지하철 삼 호선 역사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삼 호선은 철로는 러시아에서 공급하고 시공은 프랑스 회사가 진행합니다. 그런데 역사공사와 관련된 부지와 주변 건물에 대한 보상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주변 건물이 역사의 경계를 침범하고 있어 일부 시설을 건설하는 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현지 관계자의 언론 인터뷰에 따르면 역사시설이 주택 상가 등과 겹쳐 있어 계단, 엘리베이터 등을 설치하는데 문제가 발생했다며 포스코건설이 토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 정부에 요청했지만 아직 진전이 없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하노이시 정부와 도시철도관리위원회는 서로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주에 대한 보상 문제가 적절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런 부분이 베트남 사회의 한계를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하노이 지하철 일 호선이 약 십 년간 지지부진한 상태로 공사를 지연하는 것도 베트남 정부의 예산 차질, 설계 승인 문제가 겹쳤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베트남 공산당의 법과 행정이 깔끔하지 못하여 방대하고 복잡한 지하철 프로젝트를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었다는 분석입니다. 이상으로 베트남 지하철 일 호선과 삼 호선의 공사 지연 등에 대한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시청자 중 전문가나 좀 더 많은 부분을 알고 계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